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 능력으로 마이진은 항상 수백만의 팬들을 사로잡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강렬함과 감정의 깊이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그녀의 독특한 재능과 그녀의 장인정신에 대한 헌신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사랑하는 선배이자 멘토인 이미자의 노래를 부르겠다는 계획을 대중음악쇼에서 발표하게 되면서 그녀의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 놀람과 흥분의 물결이 일었습니다. 이 발표는 마이진의 이미 빛나는 경력에서 중요한 발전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이미자에 대한 깊은 존경과 존경을 표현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미자는 업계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 전설적인 여성 가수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미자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반응은 자부심과 기대감의 혼합이었습니다. 나는 마이진의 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가 내 노래를 아름답게 해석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미자는 마이진이 그녀의 독특한 재능과 음악에 대한 본능적인 이해력으로 실제로 몇 년 동안 기억될 공연을 선사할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이미자의 지도 아래에서 그녀의 초기 날들을 기리기 위해 마이진은 이 특별한 무대를 위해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녀의 희망은 그녀의 관객에게 기쁨과 감정적인 공명을 느끼게 하고 그들이 그녀가 노래에 느끼는 같은 깊은 연결을 느끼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쇼의 녹화를 위한 무대는 정교하게 꾸며졌고 각 세부 사항은 신중하게 고려되어 이미자의 노래와 마이진이 가져올 웅장함에 맞춰졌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켜지면서 자신감과 매력으로 가득 찬 마이진이 무대를 밟았습니다. 그녀의 존재감은 자기력이 있어 촬영 세트의 모든 사람들의 주목인 목소리로 이미자의 광화문 자장가를 부르기 시작했고 각 음은 감정의 깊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악이 방을 가득 채웠고 각 개인을 감싸며 그들의 주목을 끌고 모든 눈이 그녀에게 고정되도록 했습니다. 그녀의 부드러운 보폭과 깊은 목소리로 마이진은 노래의 섬세함과 영혼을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 핫시트에 앉아있던 이미자는 마이진이 전하는 모든 멜로디를 느꼈고 그녀의 머리는 계속해서 비트에 맞춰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명백하게 감동받아 그녀의 학생이 이렇게 성실하고 공손하게 공연하는 것을 보며 감정을